영어 교재는 그 교재를 두 가지가 있어요. 그 문법책을 보면요. 그 두 가지는 하나는 뭐가 있다? 명사부터 먼저 나오는 게 있고요. 하나는 동사부터 먼저 나오는 게 있어요. 근데 명사부터 먼저 나오는, 아, 그래요. 품절이는, 아, 강성태 좋아요. 제가 보니까 강성태 조금 두껍던데, 강성태 그분은 공부하는 방식도 잘 나와 있고 맵이 너무나 잘 그려져 있더라고요. 그래서 강성태, 요즘은 저는 이제 강성태를 가면 좀 두꺼워. 그래도 아이들 다 해낼 거예요. 그래, 강성태가 훨씬 좋습니다. 그분. 이 워낙 또 그 뭐지, top class가 있었잖아. 저는 참 그 사람 참 좋던데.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어, 어디까지 갔더라? 영어, 제가 뭐 했죠? 음, 음. 문법, 오케이. 문법책은 초기에는 팔품사부터 먼저 나오는 게 있어요. 요거는 어학자들이, 언어학자들이 아이들 말 배울 때 보니까 명사, 대명사, 형용사, 부사, 관용사 이런 것도 배우더라. 그래서 찔끔찔끔찔끔 다 했는데 우리는 앞부분만 새카맣게 보고 뒤에 하나도 안 봤잖아요. <laughs> 그죠? 특히 분석법으로. 끝까지 한 번도 안 본 거야. 근데 이제 우리는 뭐예요? 동사부터 먼저 나오는 거 해야 된다. 그죠? 미국에는 뭔가 하면 동사부터 그렇게 명쾌해요. 영어는 사실 명쾌한 군더더기 없습니다. 심플한 거예요, 영어는. 그래서 영어가 전 세계의 어떤 그 top class의 언어로 문화로 자리 잡는 거예요. 정말 심플합니다. 그래서 그렇게 가는 거고요. 그래서 딱 학원을 가든 학원 고르는 방법도요. 그 다음에 교재 고르는 방법도 딱 책을 펴보고 동사부터 나오는 거. 그 다음에 학원도 가보면 만약에 문법을 한다면 딱 보고 명사부터 한다는 이런 데는 가보지도 마세요. 그런 데는 아직 어, 되질 않아요. 그 명사부터 나오는, 아니, 동사부터 먼저 나오는 게 이렇게 가셔야지 되고요. 그래서 교재는 제가 봤을 때는 제가 공부해서 그런지 모르지만 안현필 선생님이 쓰는 시리즈가 제일 좋아요. 제, 제목을 정확히 모르겠는데 제일 쉬운 게 아이들 초등학생용, 그다음 중학생들도 기초가 아주 안 되는 아이들은 기, 영어 기초 확립인가 제일 쉬운 게 있어요. 알파벳부터 나오는 거. 그거 단기간에 열 번 정도 보게 하면 최소한 비동사, 조동사, do동사, 그 다음에 can 요런 것까지 동사의 활용에 대해서 거의 다 외웁니다. 그 다음에 의문문 만드는 방법, 그 다음에 부정문 만들고, 그 다음에 엔간한 거 다 알아요. 지금 사실은 우리 영어학원 선생님들도 보면 how do you do가 왜 how do you do가 나온지를 몰라요. 잘 설명을 못 해주거든요. 근데 그 책을 보면 수학 공식처럼 너무나 쉽게 잘 만들어져 있어요. 그래서 공부가 지금 영어가 좀 딸린다 싶은 아이들은 그 안현필 선생님이 썼는 제일 쉬운 거 있어요. 영어 기초 확립인가 영어 확립 기초인가 뭔가 모르겠어요. 실력 기초, 아, 영어 기초 확립인가 보다. 그 다음에 실력 기초 이렇게 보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지금 고학년들은 중학생 정도들은 영어 실력 기초 그거 보고, 시험이 급한 아이들은 뭔가 하면 오력일치라고 있어요. 독해력, 단어력, 그 다음에 문법력, 그 다음에 작문력까지 나오는 게 오력일치였어요. 그게 이제 좋더라고. 근데 책이 나빠서 공부 못하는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영어, 영어 교재는 뭐다? 동사부터 나오는 거 하면 된다. 이제 이렇게.